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패치 읽어주는 스트리머 톨입니다. 자, 드디어 6월 패치 이모탈 헐크의 상세 공지가 나왔습니다. 어떤 새로운 것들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코믹스 스토리 이모탈 헐크를 참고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자, 어보미네이션, 레드 쉬헐크, 신규 영웅 2종 추가 및 잠재력 적용. 자, 헐크, 쉬헐크, 아마데우스조의 신규 유니폼 3종 추가. 자, 헐크의 티어 3 승급, 그 다음에 아마데우스조의 잠재력 각성까지, 그리고 새로운 스토리라인인 세기의 전쟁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섀도우랜드가 35층까지 기본층이 확장이 된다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월드보스 첫 클리어 보상이 초기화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신규 영웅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보미네이션 컴뱃 타입 남성 슈퍼빌런의 획득 장소는 데인저룸, 어보미네이션의 특별훈련입니다. 데인저룸 플레이 이상의 상자에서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리더 스킬은 컴뱃 타입 모공 상승. 자, 하지만 1렙 기준이기 때문에 스킬 레벨 없이 변동이 된다는 점 참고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패시브 스킬은 감마 재생, 힐링 팩터예요. 거두절미하고. 자, 티어 2 스킬은 이제 파괴자의 주먹. 자, 감마선 타입 팀원만 한정으로 다단히트 20%, 영웅 빌런 타입 45% 상승, 버퍼죠. 그 다음에 감마 재생, 이제 힐링 팩터의 스킬 효과와 강화가 있습니다. 감마선 타입 한정 버퍼라는 게 살짝 조금 아쉽네요. 액티브 1번은 강렬한 연타, 기절 2초에 골절 3초. 자, 액티브 스킬 2번은 감마 분출, 골절 3초에 방어력 감소 3.5%. 자, 최대 35%까지 중첩이 되고요. 면역 효과 무시까지 붙어 있습니다. 자, 액티브 3번 필살 점프, 모든 속도 감소, 기절, 무력화, 동시에 자신은 방어 용포까지 붙어 있습니다. 자, 액티브 4번 무차별 충격파, 기절 3초에 골절 3초, 거기다 피해 면역 플러스 모공, 모방, 속도, 치명타 버프까지 다 있죠. 그 다음에 액티브 5번 감마 스트라이크. 자, 기절 3초에 반각 4%, 자, 이제 최대 45%까지 중첩이 되고요. 마찬가지 역시 면역 효과 무시가 붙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자체 성능은 뭐 용포 플러스 반각, 거기다가 이제 버프까지 있기 때문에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 단 하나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감마선 한정 버프라는 거 정도가 있겠네요. 자, 다음으로 레드 쉬헐크. 자, 컴뱃 여성 영웅으로 획득처는 매생이, 그리고 프리미엄 상자, 퓨처 패스, 시즌3 일반 보상까지 있습니다. 좀 의외인 거는 뭐 일반 보상에 있다는 거 정도. 자, 있어도 뭐 전설 이상이나 있을 줄 알았는데, 뭐 여튼 리더 스킬은 모든 팀원 영웅 화염 피해량 상승, 그 다음에 생명력 상승까지 있고요. 자, 패시브 스킬은 분노의 끈질김, 자신을 대상으로 생명력 상승과 받는 모든 피해량 감소가 있습니다.
자, 티어 2 스킬은 정밀 파괴, 자신에게 마찬가지로 모공과 모방, 속도, 치명타, 무력화 제거에 스킬 피해량 상승에 추가 피해량 상승까지 붙어 있습니다. 액티브 1번은 사악한 주먹. 자, 매 1초마다 30% 추가 화상 피해, 물리공격 70%의 화염 피해. 자, 액티브 2번 분노의 드롭킥. 마찬가지로 화상 피해에 추가 화염 피해가 있습니다. 자, 액티브 3번 분노의 도발. 적용 대상은 자신, 생명력 회복이 있고 슈퍼 아머, 모방 상승이 있고요. 80% 확률로 모든 피해 면역, 그리고 공격형 용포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캐릭터도 용포가 붙어있죠. 공격형이냐 방어형이냐의 차이일 뿐이지. 자, 액티브 4번 레드 슬라이서, 기절 3초에 배리어 관통이 있습니다. 자, 액티브 5번 칼날 폭발로 매 1초마다 화상 피해, 그리고 무적 플러스 모공 버프가 있네요. 자, 마찬가지로 뭐 용포, 공격형 용포 플러스 버프, 거기다가 관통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뭐 자체 성능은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자, 다음은 신규 유니폼 3종 추가입니다. 자, 헐크들을 위한 유니폼 3종 추가. 자, 헐크. 자, 이모탈 헐크 유니폼. 자, 우선은 슈퍼빌런 유니폼입니다. 헐크에서. 자, 가격은 1050개, 1750개에서 할인해서 1050개로 되어 있고요. 자, 유니폼 효과는 치명타율 10%, 치명타 피해 50%, 공격 시 다단 히트 피해량 10% 상승, 자, 분노 전이와 경로, 그 다음에 감마가부화 스킬의 효과가 변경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쉬헐크 어벤져스 유니폼이고요. 가격은 역시 동일하게 1050개, 할인해서 1050개고요. 유니폼 효과는 자신을 대상으로 모공 30%, 가드브레이크 면역, 법적 공방 준비 스킬의 효과가 강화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마데우스 조는 가격 역시 동일하게 1050개고요. 유니폼 효과는 적용 대상 자신을 대상으로 치명타 공격 시 100% 확률로 치명타 데미지가 50%만큼 상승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덟 번째 천재의 스킬 효과가 변경이 됩니다. 자, 신규 유니폼은 이벤트 기간 동안 할인 판매되며 이벤트 종료 후에도 영웅 도감 및 유니폼룸에서 확인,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잠재력 개방 영웅과 티어3 영웅이 추가가 됩니다. 자, 어보미네이션과 레드 쉬헐크 총 2명의 잠재력이 개방이 되고요. 자, 헐크의 티어3 승급이 가능해집니다. 자, 헐크 ultimate 스킬. 자, 기절 2초, 80% 관통 플러스 무적 5초에 모공, 모방 60% 상승에 속도 20% 상승까지 붙어 있습니다. 이번 스킬에는 뭐 반각이 없는 걸로 봐서 월드보스에서 사용하기는 다들 아시다시피 조금 뒤처지지 않을까 싶네요. 자, 신규 각성 스킬 추가. 헐크 아마데우스조의 각성기가 추가가 됩니다. 자, 조건은 아마데우스조 70, 루나스노우 60, 자, 헐크 60에 웨이브 60, 당연히 전부 다 티어 2고요. 자, 각성 스킬 아틀라스의 전술. 자, 오한 피해와 동결, 그 다음에 기절의 반각, 그다음 치피 상승, 회피 무시, 무적 10초, 대갑에 아마데우스 유니폼 패시브와 같은 치명타 시 치명타 데미지 증가까지.
거기다가 모공 모방 증가 버프까지 있네요. 자, 뭔가 되게 많이 붙어있어요. 하지만 성능은 나올 때까지 모른다는 거. 퓨처 패스가 새롭게 진행이 됩니다. 업데이트 이후 퓨처 패스 세 번째 시즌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자, 이번 패스에는 다른 점은 다 똑같지만 자, 일반 패스 마무리에 레드쉬헐크 생체 데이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다들 숙제만 열심히 하셔도 레드쉬헐크 획득은 가능하게 만들어 놨네요. 자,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섀도우랜드 35층 첫 클리어 보상에 고승권이 있으므로 전설 패스까지만 사셔도 레드쉬헐크를 고진고승으로 키워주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설 패스와 신화 패스는 아이콘을 제외하면 구성품이 크게 다르지 않다는 점은 있고요. 아이콘이 정의의 방패, 특수 아이콘은 데드풀이 왔다로 변경됐다는 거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데인저룸 특별훈련 상품이 추가가 됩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어보미네이션의 데인저룸 특별훈련입니다. 수정은 여타 데룸캐랑 같이 4500개에 황금 1250개라고 합니다. 자, 특별훈련 퀘스트 보상은 자, 각돌, 특장, 피닉스 깃털에 엠크란 조각, 그리고 수정, 아까 환급되는 수정에 골드 소량과 티어2 어보미네이션이 있습니다. 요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신규 스토리라인인 세기의 전쟁이 추가가 됩니다. 자, 우선 잠겨있는 진정한 실드 미래의 종말 스토리라인은 추후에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자, 일단 세계의 전쟁은 특정 도전 과제를 완료해야 해금이 된다고 합니다. 당연히 뭐 수정을 소모하면 즉시 해제가 가능합니다. 스크린샷에 보이는 것으로는 이제 토르 70, 그다음에 스파이더맨 70, 캡틴 마블 70, 그다음에 로키 70 정도가 있네요. 자, 그리고 스토리라인 세계의 전쟁에서는 특성 시스템이 적용되지 않으며 기본적으로 적용된 스킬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존 이야기였던 차원 충돌의 커스텀 모드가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자, 보유한 영웅 중에 아무거나 골라서 참여할 수 있는 일반 모드와 티어 3, 그 다음에 70레벨 각성이 진행된 영웅만 참가가 가능한 ultimate 모드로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차원 충돌의 일반 ultimate 모드의 보상이 추가가 됩니다. 뭐 위에는 엑스맨 생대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 뭐 아래 상세 공지에 가보면 엑스맨 생대는 없고 그냥 생체 데이터만 포함이 되어 있네요. 뭐 표기를 잘못한 것 같은데 뭐 어쨌든 생체 데이터에 큐브 파편에 일단 타이탄 부품 상자, 그 다음 차원의 정수까지 이제 각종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꼭 클리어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세계의 전쟁에서는 자, 단계별 타입 강화권을 단계별로 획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섀도우랜드 기존층이 30층에서 35층으로 확장이 이루어집니다. 기존층은 30층이었지만 이번 패치로 35층까지 확장이 된다고 하고요. 자, 변경된 섀도우랜드는 뭐 이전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패치 후에 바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7월 3일 금요일 10시부터 적용이 됩니다. 자, 31층부터 35층까지 첫 클리어 보상은 이제 기존 유저들도 획득할 수 있으며 이후에 첫 클리어 보상은 이제 한번 받았던 기존 유저분들은 획득할 수 없다고 합니다. 자, 보상이 뭔지는 빼놓을 수 없죠. 자, 31층. 자, 무려 파편이 150개나 됩니다.
32층은 3레벨 고급 잠재력 강화권. 33층 무려 5축 선택권입니다. 34층 자, 4단계 고급 타입 강화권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35층 진짜 무려 무려 고승권이에요. <laughs> 35층이 뉴비고 고인물이고 다 획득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뭐 그냥 약간 미친듯이 퍼주는 느낌인데 이후에 대규모 패치 한번 하려나 싶네요. 자, 그리고 이외에 유니폼 컬렉션 추가, 그리고 신규 특수 아이콘 추가. 자, 요거는 이제 데드풀과 이제 캡틴 아메리카 방패, 그다음 이모탈 헐크가 추가가 됐고요. 요 데드풀 팬들은 되게 좋아하겠네요. 특수 장비에 유용한 효과를 볼 수 있는 점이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다른 건 몰라도 특수장비 효과, 뭐 예를 들어 무적이 이렇게 쉴드로 나온다던가 되갑이 이렇게 칼 표시로 나온다던가 요거 하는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런저런 뭐 오류가 수정이 다 되었네요. 자, 지금까지 6월 감마선 이모탈 헐크 패치의 상세 공지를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패치 읽어주는 스트리머 토리였습니다.